네, 빨리 합니다. 우진엔텍이죠. 네, 오천삼백 원, 네, 공모가 확정 공시됐고요. 어, 이게 시총이 얼마 안 돼요. 유통 가능 비율도 십칠 점 칠팔 퍼센트보다 밖에 안 되고 케이비증권 수수료 천오백 원 있고요. 공시된 내역을 확인하면 사천삼백 원, 사천구백 원인데 오천삼백 원 백구억 네, 모집이고요. 네, 일반 투자자 오십일만 오천 주, 이십오만, 이십육만 주, 이십육만 주 조금 안 되는 규모가 네, 균등 배정이고, 네, 수요예측 경쟁률은 천삼백 정도 나왔죠. 네, 잘 나온 편이고요. 아직까지 기관이나 이런 분들도 어, 작년 이천이십삼 년 연말에 공모주 그 분위기 아직 남아있다고 네, 판단을 하는 거고, 사실상 오천삼백 원 초과가 네, 구십팔 점 사사 퍼센트입니다. 대부분이 위에를 써냈고요. 네, 의무 확약을 보면 네, 밑에 게 네, 전체 물량이고 위에 게 미확약입니다. 뭐 확률상으로 뭐 확약이 한 이십 퍼센트 안 되고요. 뭐 사실 그런 게 지금은 네, 중요하지 않죠. 네. 네, 수수료 천오백 원 있고요. 일반 만 육천 주, 네, 균등은 열 주만 하면 되고요. 전체 유통 가능 물량은 상, 상장 주식수의 네, 십칠 점 칠팔 퍼센트밖에 안 됩니다. 전체 상장 예정 주식수가 구백이십만 주니까 뭐 오천삼백 원이니까 오백억이 채 안 되는 거죠, 사실상. 사실상 웬만한 스팩보다 예, 유통 가능 물량이 작죠. 네, 그러나 네, 배정 물량이 얼마 안 되기 때문에 작년 같은 분위기라면 날아갈 가능성이 굉장히 높은데, 수수료 천오백 원 있고요. 어, 육십오 세 이상인가? 네, 그런 분들은 네, 수수료가 없고, 원자력, 화력발전, 화력발전소, 네, 경상정비, 네, 그런 관련 종목이고요. 청약을 해야겠죠. 네, 비례는 네, 받을 게 없을 것 같은데, 네, 영상이 도움이 되든 안 되든 네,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. 네, 고맙습니다.